오늘 신항대패. 어우, 추워라.
안녕하세요.
아, 웃겨.
네, 저희는 사이드 많은 데를 좋아해요. 아니, 제가 좋아해요. 저 얼큰라면 진짜 맛있거든요. 매워가지고. 근데 껍데기 하나 먹어야겠다.
따다다다다. 엄마 빨리 와.
왜?
진짜 고기 다 탑니다.
왜? 어머, 어머, 어머.
불 낮춰놨어.
아니, 본인이 꿈을 <laughs> 나를 빨리 오라고.
아, 어려워 어려워. 이거에 예, 섞어지네. 쌈장이 좀 작나? 여보, 토스트 맛있었겠더라. 대답 없는.
아, 뭐, 네.
네, 잡수세요. 자기 저거 넣으면
대패는 확실히 깻잎보단 상추다.
와.
아, 맛있네.
근데
땡초는
대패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 내가 썰어줄게. 뭐야?
근데 확실히 대패는 깻잎보단 상추가 더 맛있는 것 같다.
와, 이거는 자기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 어?
왜?
봐봐. 자기 탈난다, 내일. 100% 탈난다, 자기는. 나는 괜찮아. 알지? 나는 우유 유통기한 일주일 지난 거 먹어도 괜찮은 사람이야.
맛있어?
네, 음식을 먹었을 때 입안이 행복하면. 근데
혼자만 하지 말라고.
아, 혼잣말 많이 하면 안 좋다 그랬지.
깻잎을 그래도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게 김치도 진짜 맛있어. 기름, 대패가 기름 많이 나오니까 절여지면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근데 김치 지금 3개 먹었어.
아, 진짜?
응. 한 잔 갈래요?
기다려봤어.
네.
자기가 같이 오라고 얘기하더라고.
어.
시간 되면 안 되면 요새 사람 바빠서 안 와도 된다.
어. 어.
그냥 해도 된다.
<laughs> 어.
짠.
같이 가자.
짠.
짠. 나 그때 쉬어.
봐야지, 날짜. 내가 그 청소장 보내랬거든. 얘기하더라. 네?
짜잔.
아니, 그래. 아, 이런 느낌도 괜찮겠다는 것 같아. 먹을 수 있겠다.
그치? 고기를 구워야 안 되나? 나오니까 좋다.
한잔 세니까.
어. 얼굴 빨개질 수 있어. 나도. 나 와사비. 그러니까 고기랑 같이 곁들여 먹기 좋은 것들이 많으면 쌈을 잘 안 먹는 것 같아.
근데 크크크 요새 그 크크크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먹다가 진짜 먹다 웃음이 나요.
아니, 크크크?
<laughs>
생선 있나? 아, 저 껍데기 하나 먹어.
짜잔. 그게 더 좀 좋지. 와. <laughs> 여보, 근데 이게 볶음밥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쥐 안 좋아한다고. 지, 베이비. 그래서 그랬나? 기억이 안 나. 원래 저게 맨날 아니니까.
여보, 근데 여섯 굽 아니고 더 내려와.
안 땄어, 안 땄어. 껍데기 다 됐어요. 껍데기 내가 이렇게 들어서 보여주고 싶다.
<laughs>
진짜 들어 보여줄 순 없고.
한잔하시죠.
네.
짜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여보, 우리 이거 이제 밥 시켜야 안 돼?
개 맛있어.
호불호는 아닌다. 어우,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여보, 근데 자기가 껍데기 시킨 다음에 원래 이걸 하나 빼고 시키거든. 사이드 메뉴로 생각해가지고. <laughs> 뭐야? <laughs> 자, 너무 빨리 올라와. 너무 빨리 올라와.
해봐.
짠.
짠.
아, 저 웃기다.
아. 와우. 그리고 이렇게 찍. 그래 봐봐. 한 일주일 전부터 얘기한 게 그러면 사람 없어도 너희 집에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되나? 그래가지고.
여기 얼큰라면 맛있으니까 이거 얼큰라면 먹을 때 또 낄게요.
끝나면 길 때 우리 전화씨 술 더 많이 했을라나? 뽀로롱. 저 돌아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지?
밥 안 시킬까?
뭐 밥이 없잖아.
밥이 있어야지.
왜?
국물에 말아먹든 뭐라든 있어야지. <coughs> 사장님, 밥 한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니 밥 여기 못 말아먹어. 맵지라. 여기서 무슨 밥 만들고 까먹어. 아, 뜨거워! <laughs> 아, 밥 까먹어. 아, 왜 이래?
여보가 내가 좋아하는 밖에 반팔만 입으면 돼. 먹고 우리 집에 가자. 알았지? 여보, 짬 달라고. 맛있게.
짠. 트레이더스에서 산 거 요걸로 한번 맛있게 해볼게요. 일단 혼술을 영상을 이제 올리고 아주 맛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타코야끼. 우와, 맛있겠다. 약간 묽어서.
좀 짜나? 응? 오씨. 완성. 혼술을 영상을 올리고 혼술을 간단히 해보겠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 면부터 먹을까? 이거 보이나? 쫄우동이었더니 약간 뿐 것 같다. 좀 더 매웠으면 좋겠어가지고 청양고추를 좀 넣었습니다. 국물 먼저 먹어볼까? 많이 맵지 않은데? 너무 맛있다. 맛있어. 김치랑 잘 어울리네. 짠. 아, 이번 타코야끼를 이렇게. 이건 쿠팡에 시키고 매운 치킨 양념 소스랑 데리야끼랑 마요네즈. 아, 겁나 맛있다. 아, 오늘 아주 성공적이네. 아, 아니, 이거 맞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심지어 여기는 뭐야, 여기 안에 살에 마취 주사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야 마취크림보다 덜 붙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아, 진짜 주사기로 이 입술들을 막 살로 이렇게 후벼 파는 기분이 들어서 진짜 저절로 눈물이 흐르더라니까요. 타코야키는 확실히 소스를 진짜 듬뿍 해야 돼.
이건 좀 만만한 안주로 추천, 진짜. 괜찮다. 이렇게 빨리 먹으면 안 되는데. 짠. 아니, 안에 내용물 진짜 알차. 제가 넣은 거는 청양고추 말고 안 넣었거든요. 이거 봐봐. 건더기. 보면 이런 거. 유부도 있고, 이렇게. 유부도 있고. 엄청 실해요. 파 이런 것도 많고. 괜찮다. 아, 나 어제 많이 못 자가지고 오늘 빨리 취할 수도 있어. 합격이다. 짠. 아니, 저는 언제쯤 야외에서 혼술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데 난 언제 할 수 있을까? 오늘 사실 할까 하다가 아, 진짜 자신이 없다. 어떻게 하지? 나 대단한 것 같아. 야외에서 혼술하는 사람들. 나 갈비 미치겠다. 저기 3차원 술집이야? 뭐야? 온통 일본어야. 하하, 호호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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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배부름, 배부름. 그래서 나의 2차 이렇게 두고, 어차피 김치 다 먹었으니까 내리고, 우동 밀고, 교통정리가 필요하고. 찌개랑 먹으면 맛있겠다.
자, 오늘은 숯불 바베큐 문진옥 계란씨가 안에 있습니다.
어, 나온다. 우리 건가? <laughs>
응. 먹자. 어, 배고파.
먹어보자. 먹어야. 우동 많이 먹어봐. 좀 속을 좀 채우세요.
음. 맛있어.
이거 아니 처음 밥이랑 먹으면 끝장인데.
응. 밥 시켰지?
응, 시켰어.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숟가락 갖다 드릴게요.
네. 밥 뺏어 먹어도 돼?
응.
하나 더 시킬 거지? 아, 뜨거워.
근데 내가 뜨거웠잖아.
응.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1단계부터 신라면 맵기라서 보통만 먹어야 돼.
응.
매운 거 안 좋아하시면, 맵찔이시면.
이게 추가한다?
와, 밥에 한번 먹어봐요. 밥에
아, 그거다.
이렇게.
아.
밥 안 뜨거?
응.
뜨거운데?
좀 조금.
응.
한번 가볼래?
짠.
짠.
응? 있어? 너무.
근데 왜 배달은 치즈?
맛이 없으니까 안 파는 거겠지?
근데 우동이 왜 이렇게?
양배추 let's go.
밥보다 닭을 크게. 짠! 자기 먹으러 놔둔 거야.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아니.
미안하다. 아, 더 시켜.
그런 거야. 아니.
짠!
자기가 안 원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장난이야.
감사합니다. 네. 야. 맛있겠다.
저 글자 봤어. <laughs> 맛있어?
먹어볼래? 액 나올 때 있대. 이거 하나만 달라.
이게 바람이 이렇게 불거든. 그래서 집에 돌아갈 때 추워.
우와!
아, 넘날이 맛있다.
액 나온다.
제가 한 입 먹어볼까요? 네.
자, 어이없는 게 두 개 살래 했거든요. 자기 절대 안 먹는데요. 근데 내가 한 개 먹을 줄 알았다. 많이 배워 먹어, 많이 배워 먹어.
아!
<laughs> 아, 먹배!
<laughs> 아니, 못 빼지, 아니지.
아!
와, 뜨거워.
천천히 먹어요, 뭐. 딱 추울 때 먹으니까 맛있지 않아? 약간 호호 불면서 호떡, 호호떡.
이게 너무 뜨거운데 입을 벌리면 바람이 식혀져. <laughs>
<laughs>
입 벌려, 입 벌려, 입 벌려.
아!
식혀주지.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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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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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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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